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4편 9절과 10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보면 너희 성도들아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너희 성도들아. 우리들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이 있어야 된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달라야 한다. 그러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너희 성도들아. 자, 그렇다면 성도들의 삶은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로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외라는 것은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존경, 감사, 신뢰 이런 것을 모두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그만큼 신뢰하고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 여호와를 찾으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도 찾을 때 하나님이 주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찾는 자가 찾게 될 것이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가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것이 찾는 삶, 추구하는 삶인 것이죠. 자, 그들에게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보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뭐 단순히 물질이다, 단순히 뭐 명예다, 단순히 권세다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것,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것, 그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게 하겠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다윗의 고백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 좀 더 나아가서 풍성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다. 요한복음 10장 10절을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빌립보서 4장 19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오늘 주님 말씀 보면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 영원한 생명, 그것을 넘어서서 더 풍성하게 주신다. 이것은 은혜의 삶을 말하지 않습니까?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들은 성도로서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겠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될 뿐 아니라 이 말씀의 약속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셔서 성도가 되게 해주셨으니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시고 여호와를 찾게 해주셔서 모든 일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